같으시네요.
네.
우리 엔젤이에요. 어때요?
귀엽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쉴 새 없이 달려왔는데 여러분들은 괜찮으세요?
와우.
와, 여러분들이 괜찮으시다면, <laughs> 여러분들이라도 괜찮으시다면 저희도 괜찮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혹시, 혹시 물 한 번만 마셔도 되나요?
우리 완전 자유롭게 물을 마시고
자유롭게 좀 여러분들도 좀 지금은 편하게 <laughs> 라이브도 좀 편하게 보시고요.
네, 네, 편하게 편하게.
저희가 이제
혹시 여기 선풍기 트는 거는 별론가?
좋아.
여기 조금만. <laughs> 아, 아, 시원하다.
아, 이랑
리즈 왜요?
네? 아니, 솔로곡 자랑하려고 했는데
어, 좋은데?
지금이야, 지금 타이밍이야.
<laughs> 타이밍.
저희가 그 아까 그랬듯이 저희가 인사를 제대로 못 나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인사도 나누고 솔로곡 얘기도 하고 우리 이런저런 근황, 근황 토크를 한번 해봐요.
좋아요.
리즈가 자신 있는 것 같으니까 리즈부터 들어볼까요?
아니 아니요. <laughs> 아, 솔로곡 말씀이시죠?
네.
아, 저는 이제 Unreal이라는 솔로곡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보시다, 보셨다시피 밴드분들과 함께 같이 이렇게 무대를 꾸며봤어요. 조금 머라이어 캐리 느낌을 내려고 했는데 조금 비슷했나요?
어. 어, 예. 네! 아, 리즈가 말하면 다 맞는 거야.
네?
리즈가 말하면 다 맞는 거야.
그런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풀로 작사에 참여를 해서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뜻깊은 가사가 되지 않, 않나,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들어주세요.
Super I C C C C C
네.
저는 Super Icy라는 곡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땠나요, 여러분? Super Icy는 제가 처음으로 작사에 참여한 곡이기도 하고, 그리고 처음으로 제가 voguing 안무에 도전해보았거든요. 어땠어요? 그리고 의상도 제 추구미와 맞게 추추 옷이랑 그리고 빨간색 리본도 많이 달아서 너무 행복한 무대였답니다. 추추.
네, 저는요, Force라는 곡으로 하게 되었는데요. 자, 일단 박수! 그래요, 그래요. 어, Force는요, 어, 일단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의 곡이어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고요. 뭔가 나를 대표할 수 있는 컬러가 뭐가 있을까 생각했을 때 파란색인 것 같아서 뭔가 무대도 그렇고 의상도 그렇고 좀 파랑파랑하게 열심히 꾸며봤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아, 네. 여러분, 제 솔로곡 어떠셨어요? 네, 저는 에잇, 숫자 에잇이라는 곡의 솔로곡을 준비했는데요. 이 곡은 후보가 제 솔로곡 여러 개 있을 때부터 제가 직접 참여해서 열심히 고르고 또 작사도 제가 all 작사를 해가지고 그만큼 애정이 깊은데 노래도 너무 마음에 들고 어, 의상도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시안들이랑 다 이렇게 참여해서 우리 너무 훌륭하신 스타일리스트 쌤이랑 같이 만들어 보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 누가 내 길을 가로막는다! 그러면 길을 비켜라 하시면 돼요. 다음!
네, 저는요, 제 솔로곡의 제목은 오드라는 제목이고요. 이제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혼자로서의 무대를 채워나가는 거니까 어, 이 무대가 되게 신기, 신비롭고 좀 새롭게 펼쳐지라, 펼쳐지리라는 느낌에서 오드라고 저도 같이 작사에 처음으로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신비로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런 소파 같은 오브제랑 좀 세트랑 이런 것도 제가 의견을 많이 내서 저의 오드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는요, 제 노래 제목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모르죠? In Your Heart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연습생 때부터 아무래도 작곡이나 작사를 꾸준히 배워왔잖아요. 그래서 언젠가 다이브 앞에서 내가 다 만든 노래를 다이브한테 들려드리는 게 꿈이었는데, 이번에 이 월드 투어의 제목이 Show What, Show What I Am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면 다이브가 좋아해줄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In Your Heart를 보여주면 되잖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말 레이스러운 모습을 다이브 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폭죽이니 봤어요? 네! 그러면 됐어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삐빅 안무랑 플로 안무를 보여드렸잖아요.
와우.
또 삐빅에 대해서는 가을 언니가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 자랑 한번 해주시죠.
우리 김비빅님?
맞아요. 제가 삐빅 안무에 같이 참여하면서 이제 멤버들이 저한테 별명을 지어줬어요.
김비빅님?
아니요, 삐밤이라고.
아니, 아, 비마?
아, 삐맘! 진짜
왜냐면 제가 삐빅을 진짜 잘하고 싶어서 멤버들한테 계속 이거 맞추자 저거 맞추자 하면서 많이 <laughs> 고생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렇게 재밌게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처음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굉장히 귀여운 곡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어요. 삐빅.
그리고 플루 정말 많은 다이브분들이 좋아해 주신다고 들었거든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세요?
다행이다, 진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이제 그 다음으로도 우리가 setlist가 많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어떤 곡들이 남아있는지 대충 힌트 좀 드려볼까요?
좋아.
누가 얘기할래요?
힌트를 드리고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근데 아직 안 한 노래들이 좀 많지 않아?
맞아, 다이브 못 본 노래가 많아 지금.
맞긴 해.
다이브가 좀 많이 기다리지 않았을까?
다 아실 것 같아.
이 노래들을?
그럼 그냥 서프라이즈로 가면 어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그냥 미리 살짝 그냥 부탁만 드리자면 대부분 여러분들이 아는 노래니까요.
네.
신나게 따라 불러달라는 부탁?
맞아요. 이제 앞으로 남은 곡들은 저희 아이브들을 대표하는 곡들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또 한 번 아이브와 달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멤버들 준비됐어요?
자,
네, 뭐 할까요?
네, 가봅시다.
네, 가봅시다.
가봅시다!
Let's go!
다시.